5분 만에 인기 영상 100개 list up이 말이 되나? 라는 생각으로 들어오셨나요? 근데 이 방법으로 하면 진짜 가능합니다. 영상 URL, 조회수, 좋아요, 댓글 수를 진짜 빠르게 list up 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면 100개 list up 하는데 5분도 안 걸립니다. 엄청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니 같이 고고해 보시죠. WaniGogo! 인스타나 틱톡 방법은 똑같습니다. 먼저 해야 할 것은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에서 이미 잘 나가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인스타그래머를 찾는 건데요. 이건 각자의 관심 분야에 맞게 알아서 잘 찾아주시면 됩니다. 뭐 이미 팔로우하신 분들이 있으니 더 금방 끝낼 수 있습니다. 이제 크롬 브라우저를 열고 Sortfeed를 검색해 줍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이 사이트가 있죠? 이걸 클릭해 줍니다. 여기 Add to Chrome 클릭해 주시면 여기 크롬에 추가 보이시죠? 크롬에 추가 클릭해 줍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 이렇게 하면 벌써 설치가 끝났고요. 그럼 이제 7, 80%는 끝난 겁니다. 이제 list up 하고 싶은 인스타그래머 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릴스를 먼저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위를 보면 여기에 요 마크가 있으실 겁니다. 요 마크 확장 프로그램 마크인데요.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여기 저희가 다운받은 게 있습니다. 요걸 클릭해 주시면 요런 이제 화면이 나오는데요. 아쉽게도 무료로 할 수 있는 건 최근 25개 아이템 list up입니다. 전체를 list up 하고 싶으면 비용을 내야 하니 이건 개개인의 선택사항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좋아요를 우선순위로 할지 아니면 조회수를 우선순위로 할지 클릭을 하게 돼 있는데요. 이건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다운받아서 정렬이 가능하니까요. 일단 좋아요로 클릭해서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좋아요 클릭! 최근 25개 영상 중에서 조회수 우선순위로 정렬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export 가가지고 export 클릭해 주시면 export as가 나오는데요. 엑셀로 다운받고 싶으면 그 밑에 안 보이는데 요 안 보이는데 엑셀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 클릭해 주면 엑셀로 다운로드 됩니다. 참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엑셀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URL이랑 조회수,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 숫자가 이렇게 쫙 정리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좋아요 수로 이제 내림차순이 돼서 이제 좋아요가 높은 걸로 했는데 조회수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1번 클릭해 주시고 여기 이제 필터 입혀서 내림차순 해주시면 좋아요가 높은 순으로, 아니 조회수가 높은 순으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클릭해서 어떤 영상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일일이 사이트 들어가서 URL 복사하고 조회수 좋아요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Sortfeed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1분 컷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다른 인스타그래머 홈에 들어가서 똑같이 다운받으시면 무조건 터지는 인기 영상 100개 리스트 5분도 안 걸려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너스로 이렇게 list up 영상 다운받는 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TQCC 사이트 들어갑니다. 이 사이트는 인스타나 틱톡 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사이트인데 무료이다 보니 광고 화면이 엄청 뜹니다. 정말 많이 뜹니다. 그리고 이상한 사이트도 가끔 뜨니 요거 이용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고는 그냥 다 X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까 엑셀에서 다운받은 URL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하고 제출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비디오 저장 클릭해 주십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면 여기 이제 점 3개 보이시죠? 선 3개 누르시면 다운로드. 그러면 다운로드 끝입니다. 참 쉽죠? 오늘은 이렇게 크롬 확장 프로그램 Sortfeed를 사용해서 완전 빠르게 무조건 터지는 인기 영상 list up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또 이 참고 영상을 다운받는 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유명 영상들 참고해서 나만의 스타일로 영상을 만들다 보면 우리도 언젠가는 유명 인스타그래머 그리고 유명 크리에이터가 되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고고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은 무료인 거 아시죠? 살포시 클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